안녕하세요. 솔향기농장 박상옥입니다. 오늘은 제가 농장 일손을 멈추고 행복을 찾아서 모처럼 집사람과 함께 가을 들녘 황금물결이 넘치는 부안 김제평야의 지평선을 찾아 함께 떠나봅시다. 김제로 가는 자동차 전용도로에 코스모스가 한들한들 춤추며 반갑게 맞아주는군요. 김제 백골제 입구 우측으로 신털미산이 보이네요. 신털미산은 백골제 제방을 쌓을 당시 백제 노역 일꾼들이 잠시 쉬었을 때 집식이 신발에 붙어있는 흙을 털어 산으로 만들어졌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부안으로 가는 길에 백골제를 구경하기 위해서 자동차에서 잠시 내렸습니다. 그런데 요즘 코로나 때문인지 백골제 출입문이 굳게 닫혀 있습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밖에서 안쪽을 향해서 영상으로 한번 담아봤습니다. 멀리 내부 시설도 보이고 우아한 소나무도 보이고 또 기와집도 보이는군요. 김제 들녘에도 여기저기 콩이 익어가는 광경이 보이는군요. 저 멀리 콤바이가 가을 추수하는 모습이 보이는군요. 지금 콤바이가 수확하고 있는 논은 지난 태풍 때 안타깝게도 벼가 다 쓰러지는데도 불구하고 콤바이가 수확을 잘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김제에서 부안으로 건너가는 동진강 교량 위에서 동진강을 바라보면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저 멀리 보이는 것이 동진강 제수입니다. 동진강 제수문은 동진강에 흐르고 있는 물을 제수하여 그리고 농업용수를 취수하여 기아도 간척지 농업용수를 확보하는 것입니다. 지금 김제 만경강 들녘의 황금 들판을 지금 찍고 있습니다. 넓은 끝이 격포 해변에서 조개구이와 반주락죽을 맛있게 먹었지요.
여기는 부안군 변산면에 자리 잡고 있는 고사포 해수욕장입니다. 지금 바다 쪽에서는 민물이 파도와 함께 힘차게 들어오고 있고요. 그리고 저 멀리 보이는 것은 신호가 보이고요. 그리고 우측에는 새만금 방조제가 보이고 있고요. 고사포 숲속에 휴식을 취하고 있는 이 넓다란 숲속에 자갈이 텐트 하나, 두 개. 여기는 부안군 행안면 궁안 들판입니다. 여기는 넓다란 황금 들판이 펼쳐 보이군요. 앞에 보이는 조그만 동네가 제가 태어나고 살았던, 어렸을 때 자라났던 구지산 부락입니다. 황금 들판이 아주 예쁘게 풍성하게 풍요롭게 지금 보이고 있고요. 앞에는 트랙터가 추수하는 모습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세요.